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 일입니다. 제가 오늘 이제 저 전라남도에 뭐 볼일이 있어서 왔는데 제 지인 봉장에 이제 한번 들렸습니다. 지인 봉장에 들렸는데 어 여기 보면은 벌이 앞에 조금 죽어가 있습니다. 올해는 사실은 제가 이런 대충 이야기 듣기로는 전국적으로 벌이 굉장히 많이 죽는다 합니다. 굉장히 많이 죽고, 그 나차가 이렇게 하나의 비치도록 크게, 어, 이 정도 같으면은 뭐 별 좋은 거 같는데, 이 정도 같으면은 죽어 나온 걸 그리 많지는 않은 것 같는데, 일단 내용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제 저한테 벌 가져가신 분은 제가 이래 지금 통화를 해보면은 아예 죽어 나오는 벌이 이제 제 벌은 죽어 나오는 건 없다 하는데, 전국적으로 지금 굉장히 좀 심각하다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겨울 식량 다 주고 나서 만약에 뭐 한 백 통 됐으면은 봄벌 끼울 때 한 육십 통 정도가 정상적으로 살아있으면 괜찮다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올기 심각한 모양인데, 야, 이것도 벌이 얼마나 넣, 야, 야, 이, 요런, 요런 거 같은 경우 이 매일가리는 안 되겠고, 우리 같은 범불 끼울 때, 범불 끼울 때 한 장 털어내 뿌이소.
예. 한 장으로? 예, 예.
어, 이왕, 이왕 동시간이 좋네. 이게 날이 뜻이, 날이 뜻이 나니까 봉구가 풀리갖고. <coughs> 내, 내가 볼 때는 물론 조금 일찍 깨하는 게 좋아.
예, 먹이가.
아니, 먹이 때문에가 아니고, 벌이 만약에 이월달에 깨우게 되면은 어떤 단점이 있나 하면은, 지금 앞에 보면 이제 벌이 좀 떨어지잖아.
예. 예.
이서 더 떨어지 뿌게 되면은, 조금 더 떨어지 뿌게 되면은 사실 좀 힘들어.
그래서 선생님이 십일월, 아니 일월 팔일 날
일월 팔 나는 나도
깨신다 하니 저도 같이 그때 깨볼까 합니다.
내도 올게 일월 팔일 날 깨우려고 생각하는데 그 전에 깨웠으면 싶은 생각이라.
먹이가 전체 부족해서.
그 전에 내가 와 깨웠으면 싶으나 하면은 전국적으로 올게 너무 벌이 안 좋으긴 해.
예.
나는 조금 조금 빨리 깨워갖고 다른 사람 가면 오히려 좀 벌을 독해갖고 뭐 세력이 되기 좋으면 분봉을 시키더라도, 작년에 내가 일월 십일일 날 깨우고 십오일 날 깨우고 그랬는데 올해는 일월 십일, 십일까지는 다 깨우려고 그래 지금 생각 중인데,
예. 그럼 이, 더 일찍이라면은 일월 초에.
그 일월, 일월 십일 안쪽으로 나는 다 깨우려고 생각하고 있지.
예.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음, 추분하고 별 관계없이 깨어도 이제 내가 볼 때는 뭐 크게 상관이 없지 않나.
전체 먹이는 거의 안 먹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도 먹이가 이 상태였는데,
그러니까 겨울에 보통 사람들이 잘 몰라서 겨울 식량을 막 주나면 좋은 줄 아는데 내가 볼 때는 아니라고 보지.
예. 예.
나는, 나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.
거의 안 먹는 것 같습니다.
내가 다른 사람 가면 겨울 식량을 영 잘 끼주는데
그렇죠.
이 빼보면은 아직 내가 이제 내 벌은 한도 이제 뒤다보진 않았어. 뒤다보진 않았는데 이래 빼내가 이래 보면은 식량이 그냥 있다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장 빼내고 이매 일가를 해도
예.
가능하겠고,
본격할 때 무조건 이 매 정도로 맞추려 합니다.
오히려, 오히려 이매로 맞아 보는 게 아니라 더 술지.
그래야지, 아니, 일 매까지 줄이면 화분떡이라 올리기 공간이 잘 안 나오니까, 예.
일매는 안 되고
이 매 정도로 해서 좀 약,
일매로, 일매로는 사실은 이제 내가 뭐 별로 꼭 벌이 안 좋은데도 꼭 캐, 통수를 캐야 되겠다 싶으면은 그래 해도 키울 수는 있지만서도 그거는 오히려 영 더 손해라. 오히려 두, 두 통을 갖고 한 통으로 합치는 거 하면 더 손해라. 그렇게 일매로 키울 필요는 없고, 이매 일가리, 이매 내지 이매 일가리 고르는 데야 별로 키울 수가 있어.
예.
아, 원래 지금 다른 사람들도 좀 이런 게 굉장히 많다 하거든.
예.
대부분 제가 지금 봄불 끼우려고 이래 뛰다 보면 이 벌이가 양 없는 거라. 이런 거는, 아, 이런 거는 캐 지겠다.
선생님은 키울 수 있는데 초보자들은 어려울 수.
응? 여왕은 필요 없고, 여왕 뒤다볼 필요도 없고, 이런 거는 무조건 합체. 이런 거는 키워봤자 일매로 만약에 축소래가 키워도 영 손해라. 벌도 안 불어나고, 일매에서는 벌이 안 불어나. 키울 수는 있지만서도 지금 올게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 하거든.
예.
조금 뭐 백 통 같으면은 칠십 통 정도만 정상적으로 돼도, 어, 깨울 수 있을 벌 양만 돼도 어, 성공이 가고 올게.
성공이다.
뭐 개중에 벌이 좋은 사람도 있어. 영 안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, 좀 벌이 조금 떨어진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라. 내 벌 가간 사람들은 이제 내가 이제 하도 주위에서 그래서 있긴 해. 불안해가지고 전화를 해보면은 벌 아예 안 떨어진다 하고, 또 지금 이제 내 벌 가간 사람이 나한테 벌 더 돌라고 이제 전화 오는 사람이 종종 있거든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도 벌이 안 떨어지고 그대로 있으니까 이제 더 돌락하는 거거든.
예.
뭐 지금으로서는 내가 팔 벌도 없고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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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요쪽 올게는 진짜 시, 좀 심각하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요러면 되면은 막 이메롭게 하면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은 내 이제 내 판단에는 일매 일가를 해가 깨야 되지 않나.
예. 격리판을 대불고 앞에 한 장만.
한 장은 빼내보고, 한 장은 빼내보고, 두 장 중간에다 격리판을 그냥 꼽아보는 거라.
예. 예.
그러면 벌이 여왕이 만약 이거 한 장 빼내보고 요거 두 장 중에서 격리판을 요 중간에 꼽아보면 여왕이 이 짝에 있으면은 벌이 이 짝을 못 일으키고, 여왕이 이 짝에 있으면은 이 짝을 못 일으키고.
예. 네.
사실은 내가 오늘 온, 온기 요, 요것도 한 번 봐주고 무안에 낙지 물어 왔다. <laughs>
낙지
기절, 기절 낙지 먹고 싶어갖고 내 집사람하고 막 요즘 별일도 없어있긴 막
멋지십니다.
<laughs> 별일도 없어있긴 해. 아이, 맛있는 기나 물어 가져가고 내가 한 십칠 년 전인가 내가 우연히 내 지인 따라 함 가가지고
예. 맛을 보셨어요?
어, 어딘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십몇 년이 흘렀어 있긴 해.
예.
광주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간 것 같아. 광주 시내에서. 그때 내가 묵을 기억 이제 잊지를 못하는 거라.
예. 저도 근데 맛을 못 봤는데요.
그래서 이제 그래서 내가 아이, 요즘 뭐 별일 없을 때 막 묵고, 묵고 싶은 게나 먹자 생각하고
저 여기 완 지 일 년 됐는데. 아, 좋습니다.
집사람하고 둘이서 그냥 막 맛있는 기나 겨울에 막 맛있는 기나 물어 댕기고 막 그럴라고.
훌륭하십니다. 이건 또 붙어있네, 벌이. 저 먹이가 없어서 많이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먹이가 크게, 예.
어, 식량은 식량은 어지간히 작은 것 같아도 얼마 전에도 내가 이제 내 벌 팔았던 데 가갖고 베이 줬잖아.
예. 예.
그 영상도 보면은 식량은 충분하거든.
아니, 선생님 항상 그 강조했던 게 먹이 식량은 약간 부족해도 큰 문제 없다.
어, 그러니까 식량은 충분하고 그 집에도 보면은 벌이 내 벌은 아예 안 죽어놓는데 한쪽으로 이제 그 집 벌은 많이 죽어놓아 내금을 해보면은 그 집 벌이 영 없었단 말이야.
예.
지금 전국적으로 다 그런 거라.
겨울에 이 벌이 이제 안 죽고, 우리가 겨울 식량 다 주고 나서 그때부터 봄벌 키울 때까지 벌이 얼마나 안 죽고 잘 견디느냐, 그에 대해서 이제 봄벌 키우고 못 키우고는 이제 판, 판결 나는 거지.
예. 예.
봄벌 키우는 거는 내가 볼 때는 특별히 잘 키우고 특별히 못 키우고 하는 사람이 없어.
예.
또 키우는 방식도 거기서 거기라. 첫째, 식량 주고 화분떡 주고 보온 잘 되면은 이제 산란 잘하게 되고 그대로 크게 되고.
예.
아, 이게 조금 골치 아프겠는데. 처음에 일단 이제 내가 봤을 때는 이제 벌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겨울 식량 다 주고 이 겨울 포장을 할 때는 벌이 삼매가 들었든 사매가 들었든 간에 사매가 들었을 경우에는 사매에 어느 정도 마차가 벌로 넣어놨을 기고, 삼매가 들었을 때는 삼매에 마차가 넣어놨을 기단 말이야. 그런데 지금 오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영 이게 만약에 넉장 요같이 넉장이 들었는데 두 장벌밖에 안 되잖아.
예.
두 장벌밖에 안 되면은 겨울에 그만큼 많이 떨어졌다는 이야기를. 앞에 앞에 떨어지는 게 만약에 뭐 열 마리가 떨어졌으면 바깥에 나가서 죽는 건 오십 마리라. 그냥 그래 생각하면 돼. 눈에 안 보이는 게 떨어진 게. 그러니까 앞에 떨어진 거 이거는 몇 발이 안 돼 보이는데도 벌은 텅텅 비본다고. 원래, 원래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이런 있긴 해. 전국적으로 뭐 다 그렇진 않았지만서도 대부분 이런, 이런 경우가 지금 굉장히 많아 있긴 해. 우리 나는, 나는 지금 아직 내 거 이제 내검을 안 해봤는데, 첫째 뭐 앞에 떨어지는 게 아예 없으니까 해. 내검 할 필요도 없고. 작년부터 내가 겨울 식량을 이제 작년 사월 달부터인가 내가 유튜브를 시작해갖고 사월 삼십일인가부터 유튜브를 시작해갖고 작년 겨울 식량 줄 때 함했고 올 겨울 식량 줄 때 함했고 두 번을 했는데, 겨울 식량 주는 걸 작년 겨울 식량 줄 때 내가 이제 다른 사람 가면 나는 식량을 잘 준다 이렇게 하니까
좀 돌려주십시오.
뭘
먹이가, 음. 얘 앞으로 몰려있는데 먹이가
이거 다른 사람 유튜브 함부로 보지 마라 하는 게 내가 그것 때문에 하는 거다.
돌리면 안 돼요?
이거 이거 있지, 지금 유튜브에 보면 이거 막 돌려주사체야.
예.
그거 내가 볼 때는 굉장히 안 좋은 거라고 보지.
음.
와 안 좋느냐? 그게 와 안 좋느냐 하면은 식량하고는 관계가 없고, 벌이 요 앞에 와 모이느냐. 날이 춥기 때문에 자기들이 요 앞에서 찬 공기가 못 들어오도록 방어를 하고 있는 거라. 그러는데 이걸 만약에 돌리붙다.
음.
돌리부가 이게 앞으로 왔다.
창공기가 다 도와보여.
어, 찬 공기가 이 안에 이빨이 다 들어온다는 이야기라. 그 내가, 내가 판단은 그래 생각하지. 굉장히 안 좋은 건데, 아, 완전히 돌리지 이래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 그거다가 내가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고, 이상이 물어보니까 이걸 돌리라 하니까 이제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라.
예. 예, 알겠습니다. 촌평. 더 보시겠습니까? 아니면 다, 이, 다 이, 이겼습니다.
어? 아니, 그, 그만 봐도 돼.
대동소이합니다.
요 식량은 지금 볼 때는 막 아무 이상이 없고, 그걸로 될 수 있으면 조금 빨리 깨하는 게 좋겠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우리 그 짝하마 이 짝이 춥기는 더, 덜, 더 춥지만서도 그 추운 거하고는 나는 별 관계가 없다고 생각을 해.
보온을 또 해주니까.
예, 오늘 그만큼 잘하면, 잘하면 되는 거지. 몇 분이나 찍혔노?
십육 분.
어. 그러니까 보온만 철저히 좀 잘하면 되는 거지. 옛날에 한 십 년 전을 비교를 했을 경우에 십 년 전에는 지금 카마 겨울이 영 추웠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비하면은, 거기에 비한다면 한 달 정도 더 빨리 깨도 돼. 이제 나는 그래 생각하고 있지.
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자, 이상입니다.